대구원로작가 사진전 오픈식 11월 14일 갤러리 환에서 이기혁 회원의 사회로 진행되었습니다. 김태환 관장의 내빈 소개, 박계지회장의 인사말씀, 민웅기 한국사협 대구지회장의 축사, 김태환 관장의 환영사와 소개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현장에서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개회식을 하겠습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원로사진가회 이기혁 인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원로사진가회 제12회 및 한국기계박물관 개관 20주년을 기념 세계사진 영상기기 100년사 초대전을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서 많은 축전이 왔는데 다 읽어드리지를 못하고 화면가상 대구 수성구청장 김대원 청장님의 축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구 원로사진가회 박계지 회장님 귀하 제12회 원로사진작가회 회원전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006년 창립 이후 대구 지역 사진계의 버팀목 역할을 해온 대구 원로사진가회 박계지 회장님과 회원들의 숭고한 작품 활동에 경의를 표합니다. 이번 사진전에 대구 현재 사진사의 뚜렷한 발자국을 남기고 관람객들에게 특별한 영감을 줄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라며 무궁한 발전과 건성을 기원드립니다. 대구시 광역시 구청장 문대원 대독. 국회의원 주호영께서 늦게 도착해서 제가 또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제12회 원로사진가회 사진전, 제11회 세계사진영화 비디오 카메라 100년사 초대특별대전 개최를 축하드리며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주신 한국영상박물관 김태환 관장님, 대구 원로사진가회 박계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나간 날 삶의 흔적들을 모아온 뜻깊은 이번 행사는 한국영상박물관 개관 25주년을 기념하여 하리 마련된 이 자리에 그 의미가 더욱 남다른 것 같습니다. 이번 사진전과 특별초대전이 우리 시민들에게 큰 감동과 울림을 주고 많은 사람의 관심 속에 성공적으로 진행되기를 기대하며 영상박물관의 무궁한 발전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건강한 행복을 기원드립니다. 국회의원 주호영 대도.
내빈 소개에 앞서 회원의 인사 말씀을 드리기 전에 먼저 이해를 구하겠습니다. 17년 전 37명의 회원이 출발했습니다. 지금은 5명입니다. 5명. 5명이 자부심과 긍지와 희망을 갖고 올드보이가 5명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인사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김태환 관장님의 메시지를 내빈 소개를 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내분 소개 드리기 전에 이렇게 복잡하고 작은 곳에서 귀한 분들 오시게 해서 우선 송구한 마음이 먼저 듭니다. 그러나 주어진 여건이 이것밖에 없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해를 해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내빈 소개하겠습니다. 박기현 한국과학기술총연합회 대구연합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남재모 경상감영마지길 상인회 회장님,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북성신협 상임 이사님이신 최종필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박물관에 기계 사라고 오늘 금일봉 보내왔습니다. 매년 이렇게 행사할 때마다 북성신협에서 박물관을 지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최덕순 과총대구연합회 명예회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영화감독 김영한 감독님 소개하겠습니다. 영화를 80여 편 찍었습니다. 요즘 말하는 뭐 그냥 비디오 카메라 하나 들고 찍는 그런 감독이 아니고 정말로 35mm 극영화, 그리고 우리 대구 출신입니다. 극영화를 영화를 하셨고, 저도 덕분에 신양반전 그런 영화를 한 편 만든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못난 사람도 옛날에 영화를 했다, 이런 기록을 하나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박명준 에드진 프로덕션 대표이시고 대한민국 영산초대재단 초대작가님 소개하겠습니다.
울산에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김한성 부산에서 오셨습니다. 대한민국 영상대전 초대 작가이시고 많은 작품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이 두 분은 우리 영상박물관에 박명준 초대 작가님은 한 20여 점의 작품 가격으로 치면 한 5억 정도 기증을 하셨고요. 김한성 부산 선생님도 한 1억 정도 기증을 하셨습니다. 정달아서 여기서 이걸 좀 밝혀드리는 게 옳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양재영 대한사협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윤철중 대구수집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조금 전에 오셨는데 어디 나가셨는가 봅니다. 이춘희 대구 마케티브 대구 센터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한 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비디오 촬영하고 계시는 분인데 광주에서 오셨습니다. 지금 유튜브 활동하고 계시고 여기 서가 계시는 분입니다. 주식회사 대한기계설비 성능검증에서 대표이사님 조기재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안 계시네. 사과도 가져오시고 뭐 꽃도 가져오셔가지고 조금 전에 계셨는데 우리 사진작가협회 관련된 분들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강부만 한국사진작가협회 운영자문위원님 소개드립니다. 그리고 강부만 사장님은 우리 사협에 매년 큰 돈을 기증하셔서 대회를 하나 치르는데 상금으로 수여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그러니까 상당한 오래 기간 사협에 계시면서 사협에 특별한 관심과 그거로 기증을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협에서는 아주 대구에서는 중요한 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서기훈 선생님 오셨습니까? 오신다고 연락이 와셨는데 안 오셨. 장진필 계명대학교 명예교수님 소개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김재도 먼 데서 오셨습니다. 김재도 어성탐리 김재도 갤러리와 사진문고 관장님이시고 대표님 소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민웅기 한국사진작가협회 대구광역시 지회장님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오늘 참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김충식 대구사협 자문위원님 소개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강희원 경일대학교 사진영상학과 명예교수님 소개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권정태 대구 사협 운영자문위원님 소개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박성국 선생님 오셨습니까? 아, 오신다고 연락이 왔었는데 권영희 사협 중앙회 이사님 소개드립니다. 이만우 선생님 오셨습니까? 안 오셨는구나. 한병률 이지갤러리 관장님 소개드립니다. 전에는 제가 소개할 적에 만날 이사님 소개했는데 갤러리 관장이 이사보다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진짜를 소개하는 겁니다. 관장님이십니다. 갤러리를 운영하고 계시고 경산에 있거든요. 이창희 사협중앙회 이사님 소개합니다. 상주에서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송필권 청소년연맹 사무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계십니까? 장숙자 초대 작가님 참석하셨습니다. 제가 그 소개를 좀 늦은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에 오늘 특별한 사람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박만년 그 대구사협 회원이시고 오늘 여기 촬영을 맡았으니까 여러분들 오시는 분들 다 좀 잘 찍어가지고 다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소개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화환도라는 걸 소개하겠습니다. 뭐 사회자님 소개하라 했지만 소개 잘 못한다고 내보고 하라 합니다. 그럼 왜 하겠습니까? 제가 시킨 대로 해야지. 교육감님께서 11시에 원래 참석하시려고 그랬는데 부득불한 사정으로 1시에 오시겠다. 그래서 제가 1시까지 그러면 이 많은 분 잡아놓을 수는 없고 우리만 기다리고 있다가 오시면은 빨리 하겠다 그랬으니까 그래도 좋다 이래 됐습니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재용 전 환경부 장관님께서 3단 화환 보내주셨습니다. 그래 내가 가능하면 꽃은 보내지 마라. 왜냐하면 이게 너무 이 꽃 같은 건 너무 작년에 너무 많이 돌아가 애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랬는데 나는 안 한다. 나는 네 말, 당신 말 안 듣고 난 보낸다 이래가지고 보내왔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 주호영님께서 축하기를 보내주셨고요. 한국사협 대구 지회장 민웅기 지회장님께서 돈도 없는데 요새 사협 힘드는데 또 3단 꽃 했습니다. 다음부터는 회장님 안 하셔도 됩니다. 더 할지 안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자리에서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임병연 그 대구 중랑구 국회의원이시죠. 축기를 보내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그랜드 스튜디오 박영철 사장님께서 화환을 보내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조기재 선생님께서 청성사과 한 박스하고 그 다음에 또 화환을 보내왔습니다. 그리고 민아 작가님께서 오신 손님들인데 나누어 드리라고 떡을 30개를 만들어서 자기는 안 오시고 보내왔습니다. 그 하나씩 잡수고 가시고, 또 저희들은 점심 준비를 해놨습니다. 점심 잡수고 가시고, 또 수건도 하나 준비해놨습니다. 요즘 가니까 수건도 안 주고 해서 우리는 한번 해보자 하고 수건 하나씩 준비해놨는데 안 주면은 달락해가라도 가져가셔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좀 늦었습니다. 성의원 운영자문위원님 지금 도착하셨습니다. 배원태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요즘은 오다가 보면은 차가 잘 막혀가지고 좀 늦어지는 경우가 있었는데 여러분들 무슨 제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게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마지길 상위인에서 금일봉 내셨습니다. 영일마크 임양택 사장님께서 금일봉 내셨고요. 그 다음에 사협의 이사이신 이창희 이사님께서 금일봉 냈습니다. 아까 제가 소개를 올렸습니다만 북성신협에서 금일봉 냈습니다. 그 다음에 양재현 대한사협 자문위원님께서도 금일봉 냈습니다. 이 돈은 제가 카메라를 사겠습니다. 구입해서 이분 앞으로 명칭으로 해서 여기에 보면은 카메라 누가 냈다 그런 게 다 어떤 사람이 돈을 줘서 샀다 그런 게 다 밑에 그 카메라 밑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거 한 가지로 이 돈은 카메라 유품 사가지고 밑에다가 그렇게 적어 놓겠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길이 있을 때 들어오셔서 내 거 어딨노 이래 물으면은 제가 그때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다음 우리 박계지회장님께서 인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여러분을 모시게 돼서 정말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인사 말씀은 팜플렛을 대신하겠습니다. 짧게. 그리고 남은 한 해도 모두 한 해 건강하고 행복한 날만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 전시회를 빛내주기 위해서 대구 사협지회장 민웅기 씨께서 축사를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지회장 민웅기입니다. 2023년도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제12회 대구 원로 사진작가 사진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무슨 특별한 말씀은 정말 드릴 것이 없고요. 이렇게 좋은 전시를 30분이 모여서 세월의 객체지감을 느끼면서 지금 5분이 남아서 전시를 한다 하는 데 대해서 저는 콧전등에 찡했습니다. 어쨌든 항상 이런 장소를 마련해 주시고 전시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내주신 김태환 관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부탁의 한 말씀이 있다면은 박계지 선생님, 김태환 선생님, 이기혁 선생님, 김주일 선생님, 김석규 선생님 5분 저희들 옆에서 오랫동안 얼굴 볼 수 있도록 오랫동안 건강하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11번째 세계 영상 비디오 카메라 100년사 특별 초대전을 개최하는 한국박물관은 1999년 이 장소에서 25년 동안 1, 2, 3층에서 개관해서 서울, 부산 11회 이동 특별전을 개최하였고, 영상 비디오 장비에 카메라 2700종을 소장한 세계 단 한 곳밖에 없는 유일한 비디오 카메라 전문 박물관입니다. 그러나 저는 20년 동안 여기 왔다 갔다 했지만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왜? 다람쥐가 다투나 보듯이 제가 보는 건 카메라. 그 당시에 아파트 값대는 외가 카메라, 또 하셀브라다 1400대를 한정 생산한 금장 18K 하셀브라다 고박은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더 상세하게 이 박물관에 대해서 저는 많이 모르니까 관장님이 간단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좁은 장소에 서가 계시는데 오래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저희 박물관 하면 될 것 같았습니다. 근데 이거 문 연지 25년 됐습니다. 돈 한 푼 안 받고 공짜로 하다가 보니까 한 15년 하니까 있는 돈 다 까먹겠다 싶어서 1층 이거 잘라가지고 150만 원씩 받고 세를 놨거든요.
그래 보니까 한 5년, 6년 정도 해보니까 이게 아니다. 돈 놔뒀다가 내가 죽을 때 가가는 것도 아니고 돈 있는 거 자식 줄 것도 아니고 이거를 사회화하는 한 방법이 여러 가지 있겠죠. 뭐 없는 사람 그리고 어려운 사람 도우는 길, 저는 그걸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매달 한 50만 원 정도 불우이웃돕기 하고 있습니다. 있는데 그래서 제가 작정했던 게 내가 버린 돈은 내가 다 쓰고 죽겠다. 그래서 이걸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 밑에 세놓던 걸 막 통 사정해가지고 보내고 밑에 난 생각에 갤러리, 무료 갤러리 하면은 전시 많이 안 하겠네 싶어 했는데 요즘은 정부에서 돈을 주니까 무료 갤러리 안 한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이 박물관 일부가 2층에서 일로 내려왔습니다. 내려왔는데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게 2700점입니다. 돈으로 환산하면 꽤 되겠죠. 그러나 필요 없는 사람이 내는 고철이죠. 그죠? 제일 문제는 제가 지금 나이가 금년에 86입니다. 사람은 언젠간 죽죠. 그죠? 그저께 제가 이걸 하면서 교동시장에 있는 엔지니어 친구인데 오라고 보냈는데 그게 돌아와서 내가 어제 그 사람 들고 찾아가니까 그 죽은 지가 한 달 됐대요. 세상이 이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게 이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집한 것 중에서는 지금 현재 문화재가 한 점 있습니다. 그 대구에 문화재 있는 박물관 잘 없습니다. 개인 박물관은 더욱더 하고요. 그게 사진 카메라입니다. 그게 뭐냐면은 순천에서 만든 안소니 카메라입니다. 옛날에 안소니 카메라가 2001년도 11월 달에 문화재로 지정됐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23일 날 제가 국산입니다. 국산 카메라 한 대를 그 정보통신부에다가 아주 귀중한 유물이니까 이 유물을 좀 지정해 달라고 신청을 했습니다. 한 16점 했는데 그 중에서 오늘 발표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카메라 한 대가 지정됐습니다. 그 카메라는 1967년에 만들어진 코비카 35 카메라입니다. 그 카메라가 우리나라 최고의 보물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23일 날 저하고 지금 여기 촬영하시는 박 작가하고 둘이 그 올라가서 그 증서를 받아옵니다. 받아오는데 왜 이런 얘기를 하냐. 우리 사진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이때끔 외제만 썼거든요. 조금 전에 사회자님 뭐 하셀브라드 얘기하고 라이카 얘기하는데 그것보다도 중요한 건 우리나라 거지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시거들랑 카메라 빵 뒤져서 코미카 35 딴 건 아닙니다. 코미카 35 카메라를 이 자리에서 제가 공개를 하는 겁니다. 그게 문화재로 지정되면은 가격이 올라가겠죠. 또 그러고 구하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그거를 오늘 처음으로 이걸 공개하는 거니까 가셔가지고 카메라 빵 좀 뒤져서 코미카 35 한 대 정도는 사놓는 게 안 좋겠느냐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한 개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계의 비디오 카메라 박물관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윤혁의 영상박물관, 런던 영상박물관, 한국의 신영균 영상박물관 다가 영화 쪽이죠. 그러니까 비디오 카메라 박물관 아무도 안 해요. 그래서 여기 하나밖에 없다는 걸 말씀드리고, 그리고 최초로 나온 백남준 선생이 최초로 1965년도 그러니까 영상 아티스트 입문하면서 사용했던 기계를 2002년에 제가 윤욕 가서 사왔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시조 비디오입니다. 최초로 만들어진 시조 비디오를 갖고 있습니다. 세계 6대 남았고 세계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뭐 외제니까 별로 특별한 건 아닙니다만 그렇습니다만은, 그 다음에 2층도 지금 오픈되어 있습니다. 일부 되어 있어서 구경하시는 분들 구경 좀 하시고, 일부러 오는 건 참 힘들죠. 그죠? 또 모르는 거 있으면 물으시면은 제가 성실히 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90에 가까운 우리 노배우들 5사람이 마지막일지도 모릅니다. 이 전시회가. 허나 모든 것이 부담이 많을 겁니다. 너무 마음을 이해해 주시고, 지금 있는 사진은 전부 다 20년, 30년 전에 필름으로 찍은 것을 스캔해가지고 만드는 현대와 과거의 합작으로 만든 사진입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 이로써 제12회 원로사진가협회 사진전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기념으로 조그마한 타월을 하나 마련했어요. 가져갈 때 가져가시고, 그리고 식당은 11시 돼서 또 제공을 해드려갖고 마음먹었는데, 사실 이번에 8만원짜리 호텔식 뷔페를 하려고 했는데 이 근방에 호텔이 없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가실 때 수건하고 식권하고 받아가셔가지고 우리 회원이 안내를 드릴 겁니다. 가서 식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참석해 주신 선후배님 그리고 회원 동지 여러분 대단히 대단히 감사합니다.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서 정말 고생 많습니다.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가 처음에 발기할 때 17년 전에 37명이 했는데 그중 반수 이상이 지금 고인이 되셨고 나머지 회원분도 거동이 불편해서 지금 재가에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들이 너무 지금 적습니다. 세월을 이기는 그 장사가 없다 하는 그 말이 정말로 실감이 납니다.
바쁘신데도 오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며 앞으로 우리 원로 작가회 발전에 많은 충고와 성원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 전시를 하게 됐는데 정말로 감개무량하고 여러 동기들 그리고 선후배들의 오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